안녕하세요, 웅이의 취미생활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키 시즌을 준비하는 스키 입문자를 위한 장비 구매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브랜드를 홍보하는 것이 아닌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겨울 스키 시즌을 준비하시는 스키 입문자분들께서 장비를 구매하실 때 어떤 장비를 구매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렌탈 장비를 이용을 하시다가 내가 시즌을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스키에 대한 입문을 하실 때 장비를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요. 일반적으로 스키를 취미생활로 즐기시는 분들은 선수들과 다르게 한번 장비를 구매를 하시면 거의 3년에서 5년 정도 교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처음 초보자들도 구매를 하실 때 신중하게 선택해서 구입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 주변 지인분들도 많이 물어보세요. 어떤 장비가 좋은 장비인지. 먼저 말씀드리면 좋은 장비는 자신에게 맞는 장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비싸고 고급 장비라고 하더라도 자신의 실력과 스타일에 맞춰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장비가 대부분 고가의 장비인 만큼 구매를 하실 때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키를 구매를 하실 때는 먼저 스키는 종류가 알파인, 모굴 스키, 프리스타일 스키 다양하게 스키 용도라든지 내가 타는 스타일에 따라서 종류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국내에서는 딱딱한 슬로프 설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알파인 스키라고 불리는 기본적인 이런 스키를 많이 이용을 하고요. 알파인 스키에서도 올라운드 스키, 회전 스키, 대회전 스키, 길이와 회전 반경 등에 따라서 스키의 종류도 다양하게 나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회전 스키를 많이 구매를 하시고요. 회전 스키 중에서도 브랜드마다 다르겠지만 월드컵, 데모, 중급자, 초급자 다양한 모델이 있지만 추천을 드린다고 하면 월드컵 모델 경우에는 선수분들이라든지 상급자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시고요. 저는 데모 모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스키 길이는 성인 남성 기준으로 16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에서 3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165 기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회전 스키를 구매를 하실 때는 165 정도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156에서 오차범위 2에서 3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키의 뒤쪽에 번호로 165, 160 숫자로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내가 한눈에 보고 길이는 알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회전 스키의 경우 회전 반경이 위에 보시면 스키 상판에 R12, R11 숫자가 써 있어요. 11에서 12 정도 사이가 가장 적당한 반경이라고 생각하니까요. 그 부분 고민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인딩의 경우 기본적으로 같이 세트로 된 바인딩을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인딩 강도가 있는데요. 바인딩 강도는 14에서 12 요 사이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초급자 모델 같은 경우에는 10 정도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인딩은 너무 약하게 했을 때 조금만 충격이 가더라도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인딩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14에서 최소 10 정도의 바인딩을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랜드마다 특징이라든지 성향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느 특정 브랜드가 나한테 맞는지 그런 부분을 고려를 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구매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느 사 모델의 월드컵이 좋아 라고 했을 때 나는 그게 맞지 않을 경우가 있으세요. 나는 소프트한 게 좋아, 나는 하드한 게 좋아, 나는 묵직한 게 좋아. 브랜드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대가 비싸게는 300만원대, 신상품 같은 경우에는 100만원 정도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번 신상품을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2월 상품을 구매를 하셔서 실력이 향상됨에 따라서 스키를 맞춰서 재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이제 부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키 부츠는 저는 구매하시기 전에 웬만하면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매장을 가셔서 방문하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냥 부츠 온라인에서 신발 사이즈에 맞춰서 그냥 구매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렇게 구매를 하시는 분들 중에 스키 부츠를 잘못 구매를 하셔서 고생하셔서 스키를 안 타시거나 재구매를 하시는, 이중적으로 비용이 나가는 그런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직접 오프라인 매장에서 신어보고 사라고 하는 이유는 플라스틱 강도라든지 사람마다 발의 모양이라든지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측정을 해보고 직접 신어봐서 부츠 브랜드마다 특징적으로 잡아주는 부위가 있어요. 그런 부분도 내가 신어봤을 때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 아니면 나에게 맞지 않는 실력과 등급에 맞지 않는 모델을 샀을 경우 대부분 후회를 하세요. 하나만 신어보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신어보고 하기 때문에 부츠는 무조건 오프라인 매장에 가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바로 신었을 때 느끼는 게 아니라 신어보고 20분에서 30분 정도 이 부츠가 내 발에 맞는지, 혈액순환은 잘 되는지, 특정 부위가 아프진 않는지 이런 부분도 고려하시고, 일반 사이즈랑 다르게 부츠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측정을 해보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강이 부분이 쪼인다든지 발볼이 좁다든지 발 안쪽에 복숭아뼈 있는 쪽이 아프다든지 신어보시고 브랜드마다 좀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라고 하는 모델들이 있어요. 그런 모델들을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1순위라고 생각드리고요. 또 추가적으로 부츠를 보시면 숫자가 적혀 있어요. 대부분 이렇게 130, 120, 110. 남자 같은 경우에는 90에서 150까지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게 뭐냐? flex라 그래서 플라스틱 강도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플라스틱이 단단하다, 낮으면 소프트하고 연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초보분들이라든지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성인 남자는 110 정도 추천을 드리고, 130이라든지 140, 150 이렇게 높은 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선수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여성분들은 90 정도 flex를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라스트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부츠 오른쪽에 숫자들이 이렇게 여러 개 있어요. 뭐 flex도 있고 뭐 라스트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 두 번째 라스트, 발의 최대 둘레 최대 늘릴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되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샵에 가시면 부츠 열 성형이라 그래서 발에 맞춰서 기기에 들어가서 어느 정도 고정이 되기 때문에 라스트라든지 flex, 강도 이런 걸 보시면 구매하실 때 좋지 않을까. 또 보셔야 될 거는 렌탈 부츠랑 다르게 이렇게 버클이 4개가 있는지, 요 스트랩도 차이가 있어요. 벨크로 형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스트랩도 있고, 이렇게 스트랩, 고리형, 걸쇠형 이렇게 스트랩도 있기 때문에, 고리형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벨크로 스트랩보다 이게 늘어난다 그러죠? 이런 부분이 적기 때문에 저는 잠그는 고리형으로 되어 있는 스트랩이 있는 거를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벨크로 형태 스트랩을 따로 부스터라는 제품을 구매를 하셔서 교체를 하셔서, 부스터가 5에서 10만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걸 이제 부착을 해서 쓰셔도 무방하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부츠를 구매를 하실 때 중고 제품은 저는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중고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이제 사용하시던 분의 발 모양에 맞춰서 안에 이너가 변형이 일어났기 때문에 내 발에 맞지 않아서 그거에 대한 또 맞추려고 하면 비용도 들고 또 이너도 많이 늘어나 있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웬만하면 조금 가격이 들더라도 부츠는 내 새 부츠 강력 적극 추천드립니다. 중고 부츠를 구매를 하는 분들한테 무조건 말려서라도 금액을 조금이라도 더 들더라도 새 부츠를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스키폴 구매를 하실 때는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키폴 구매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그냥 뭐 끌고 다니는 거 아니야? 라고 <laughs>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폴은 리듬감이라든지 스키를 타실 때 상급자 이제 기술이라든지 이제 점차 고급 기술로 가시게 되면 뭐 pole checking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리듬, 균형 감각, 슬로프 뭐 베이스에서 뭐 리프트로 이동할 때, 스케이팅 할 때도 폴을 많이 사용을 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폴로 거의 스탑 하시거나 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하시면 위험하니까 폴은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거 아니고, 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키를 탈 때 뭐 리듬감, pole checking이라든지 아니면 스케이팅 할 때 균형 감각을 잡을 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폴도 브랜드마다 장점이라든지 선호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고가 장비들도 많아요. 근데 10만원대 수준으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구매를 하실 때는 저는 추천은 거의 이제 길이 조절, 이제 길이가 이렇게 조절이 가능한, 이렇게 길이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하는 이런 이제 길이 조절 폴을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길이 조절 폴을 왜 추천을 드리냐면 사람마다 키가 다르기 때문에 길이 조절 폴이 아닌 카본 폴 같은 경우에는 커팅을 하셔야 돼요. 너무 짧게 커팅을 해버리면 다음에 내가 길게 써야 될 때는 폴 하나 더 구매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short turn을 타시거나 뭐 long turn을 탈 때, 모굴을 탈 때 이제 상급자 기술로 가시게 되면 타시는 기술에 따라서 뭐 폴 길이도 변경을 하시면서 타실 거예요. 그리고 사람마다 이제 서 있었을 때 checking하는 높이라든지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폴은 저는 길이 조절 폴을 웬만하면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손목에 거는 형태가 아니라 잡았을 때 이렇게 그립이 되는 요런 거를 추천드리고, 이렇게 핑거 그립 이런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걸어서 당겨서 딱 고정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폴을 많이 구매를 해요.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손목 부분도 교체가 가능해요. 두 개가 따로 스트랩도 달려있고 이렇게 그립처럼 나오는 부분도 있고 장갑에 그립을 껴서 하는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폴 같은 경우에는 뭐 인터넷으로 구매하셔도 좋고요. 가볍고 튼튼한 거, 충격을 잘 받아줄 수 있는 폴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길이 조절 폴 같은 경우에는 비싸면 20에 30만 원 정도 하는데 10만원대에 나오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금액대에 맞춰서 길이 조절 폴 정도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적으로 필요한 스키, 바인딩, 폴, 그리고 스키 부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구매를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영상이고, 다음 영상에서는 스키복과 보호 장비 위주로 영상을 제작하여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